와, 우리 쥬리아 화장품 이재호 회장님 새로운 탄생을 축하드리면서 마음의 주인이 되는 길 공병영 저자님 책과 함께 독서 전쟁책 우리 김승원 법무사님 마음의 주인이 되는 길, 최상률 우리 청장님 대표노무사님 독서와의 전쟁, 안기래 박사님 마음을 깨우는 편지 선물 드리면서 하시는 일 더 술술술 풀려나가길 기원드립니다. 풍천장어집에서 기운찬 행복에너지 팡팡팡 보냅니다. 김승원 변호사님 한 말씀,
권선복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님 화이팅입니다!
이재호 사장님도 한 말씀,
오, 제 멘토분들하고 오늘 행복한 시간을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최상률 박사님,
행복에너지 화이팅!
안기래 박사님.
네, 오늘 그 최상민 박사님이 여기까지 먼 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기 바랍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!
화이팅!
끝.
만세!
됐어요, 됐어요. 1분 됐어요, 이제.
1분 넘었어.
네, 1분.